천년고찰 의왕 청계사가 청소년 인성 함양을 위한 학교 밖 교육의 장으로 입지를 다졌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군포의왕교육지원청과 공유학교 업무협약을 맺었는데요. 종교시설로는 청계사가 첫 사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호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자연과 역사 속으로라는 주제로 가족 힐링 캠프를 열어 청소년 인성교육에 앞장선 의왕 청계사. 군포의왕교육지원청과의 협약으로 선보인 학교 밖 교육사업 일환인데 올해도 청계사가 의왕지역 공유학교 역할을 맡습니다. 군포의왕교육지원청은 어제 청사에서 청계사, 희망나래 장애인복지관, 의왕문화원, 메인체육센터 총 네 곳과 의왕다움 공유학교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공유학교는 경기도교육청이 추진하는 주요 사업 가운데 하나로 지역사회가 학생 개인 특성에 맞는 다양한 학습 기회를 보장하는 사업입니다.
종교 자원을 활용해서 이제 한 게 이제 저희 교육지원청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효과를 받고 또 학생들한테도 그러한 또 체험하지 못하는 것을 어, 청계사가에서 어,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 교육의 효과성은 상당히 좋고.
청계사는 지난해 운영한 캠프에서 회당 학부모와 학생 삼십여 명을 대상으로 싱잉볼 명상과 전통문화 체험을 제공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학교와 학원에서 보내는 일상을 벗어나 자연경관이 뛰어난 사찰에서 가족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어 참가자 모집이 금세 마감될 정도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저희들도 이제 전통과 문화 그리고 체험, 학습 그리고 인성 함양 이 모든 것을 토탈로 해서 정리가 되어 가지고 아마 더 이번에는 더 효과적인 공유학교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올해 의왕다움 공유학교에는 복지관, 문화원, 체육센터가 더해져 의왕지역 교육협력 확대를 위한 네트워크가 구축됐다는 평가입니다. 청계사가 지원하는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산하 희망나래 장애인복지관은 장애 청소년 교육과 비장애 청소년의 장애인식 개선에 나설 계획입니다.
장애 학생들을 위한 예, 프로그램 개발에 좀 더 세심하게 노력하고 우리 학생들과 함께 더 나은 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계사는 이번 협약을 바탕으로 다양한 명상 체험을 비롯해 문화유산 답사를 지원하며 청소년 인성 함양에 힘을 보탤 계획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